에코프로비엠 종목 진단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부분에 핵심 종목 추천 나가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아주 유명한 양극재 회사예요. 자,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이차전지, 리튬전지는 네 가지가 있어요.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 자, 음극질 전해질 분리막은 그다지 기술력이 많이 필요 없고, 요거는 생산공장 크게 지어가지고 양으로 많이 생산하면 되는 거고요. 이 중에서 기술력이 가장 중요한 거는 양극재예요. 그래서 가격도 양극재가 제일 비쌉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은 세계 일 위의 양극재 소재 만드는 회사예요. 여기가 하이니켈이죠. 니켈의 순도가 이차전지의 성능을 좌지우지해요. 그래서 이제까지 요걸로 아주 왕자로, 세계 시장의 왕자로 군림했는데, 지금 좀 문제가 되는 게 이거예요. 중국의 리튬 인산 철 배터리, 요걸 엘에프피라 그러거든요. P가 인산이고 L이 리튬이고 F가 에프이, 철이죠. 그래서 리튬 인산 철 배터리, 엘에프피 배터리가 가격이 하이니켈보다 훨씬 싸요. 어. 그래서 지금은 점점 엘에프피 배터리 시장으로 가고 있어요. 그 성능은 지금 하이니켈이 현재는 비스, 높은데요. 얘를 양극재를 두껍게 만들면 얘보다 오히려 성능이 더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물론 뭐 장단이 있어요. 하이니켈 배터리는 재활용이 가능하고 얘는 근데 재활용이 안 돼. 어. 안 되다 보니까 이문이 박해. 근데 현재 압도적으로 글로벌 엘에프피 시장의 일 위가 누구냐? 중국이에요. 예. 양, 양으로 승부해. 규모의 경제. 얘가 양으로 승부하고 있고, 자, 내년부터 에코프로비엠이 엘에프피에 들어가는 양극재를 양산하기 시작합니다. 양산하기 시작하고, 세계 최고의 에너지 밀도 제품 백육십, 이건 뭐라고 읽는지 모르겠는데 백육십 더블유에이치 퍼 킬로그램에서 이, 이백으로 어, 제품을 만듭니다. 두껍게 만들어서, 셀 자체를 두껍게 만들어서 한다. 어. 요렇게 돼 있고, 여기는 혼자서 못 만들어요. 양극재는 에코프로비엠이 만들고, 또 여기, 그러니까 이 소재를 대는 거죠. 여기에 뭐 삼성 에스디아이, 뭐, 뭐 포스코, 어, 홀딩스, 뭐 여러 기업이 요렇게 참여해 가지고 만드는 라인입니다. 예.
그래서 현재는 중국이 이 시장을 다 잡아삼키고 있고 따라가고 있다. 에코프로비엠이. 어, 하이니켈 시장은 압도적인 승자지만 미래는 점점 이게 지금 현재 갑자기 점유율이 원래 십칠 퍼센트였거든요. 엘에프피의 배터리 시장 점유율 십칠 퍼센트에서 작년에 삼십칠 퍼센트로 올라갔어요. 올해부터는 사십육 퍼센트. 올해 예상 점유율이. 그러니까 앞으로는 앞, 앞으로 한 오 년 지나면요, 어, 배터리 시장은 그냥 엘에프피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자동차, 전기차 만드는 회사가 전부 다 이제 가격 때문에 엘에프피 쓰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조금 늦긴 늦었는데 지금 따라가고 있고, 특히나 아이알, 아이알에이, 미국 에너지 감축법, 이, 이게 뭐냐면은 중국 규제하기 위해서 지금 그, 어, 딴지 걸었죠. 중국에다가 야, 씨, 어? 그래가지고 중국 규제하면 빨리 우리가 대체가 돼야 돼요. 대체. 어, 지금 서두르고 있어요. 요 시장. 자, 요 내용 좀 잘 하셔야 되고, 기술적으로 보시면 일봉상에서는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쟁걸음이죠. 주봉상에 보시면 자, 지금 요 쟁걸음 상태. 지금 요, 요 아닙니까? 쟁걸음이고, 여기가 돌파가 되면 이제 큰 시세 요렇게 나는데요. 그거는 월봉 보면 나오십니다. 자, 월봉 딱 보시면은 아, 이 쟁걸음 거의 다 됐네. 사월, 오월 중에는 한번 쏘겠네. 요렇게 기술적으로 볼 수가 있고, 일단 쏘면 여입니다. 사십오만 원. 어, 차분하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식 이월 프로젝트 진행 중입니다. 자, 일월 달에도 선착순 오백 명 모집해서 아주 중요한 수익들, 큰 수익들 안겨드렸고요. 이월 달에도 지금 여러분들 신청자 받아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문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든지 아니면 궁금한 종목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또 영상 새롭게 남겨가지고 다 진, 정밀 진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슈프리마 에이치큐 삼십구 퍼센트 먹었는데요. 지금 또 좋은 게 on-device 에이아이 경량화 관련해가지고 갤럭시 폰이 서비스를 확장하겠다, 뭐 이런 재료들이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지금도 잘 나가는 종목이에요. 자, 제주은행은 육십칠 퍼센트 아주 큰 수익 먹었는데요. 시중은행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이건 유통주식수가 되게 작아요. 저 피비알 종목인데요. 아직 저평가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추천을 드렸고요. 삼성출판사 이월 일일날 추천드려가지고 오일, 오 거래일 만에 사십이 퍼센트 수익 내드렸는데요. 아기상어 제작사 더 핑크퐁 컴퍼니가 상장한다, 뭐 이런 재료가 한번 불었었고, 저출산 관련주로 뭐 아주 주목받는 종목입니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파운드리 회사인데 티에스엠씨의 우리나라에 아주 물량 받아가지고 만드는 회사죠. on-device 에이아이 관련 재료가 아직도 많이 살아있습니다.
자, 요거를 요렇게 표를 만들어 가지고 나 수익 이렇게 났소 하는 거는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거고요. 요거를 실제로 증거로 딱 보여드리자면은 문자 받아 사이트입니다. 요, 요 메뉴 요렇게 찍으면은 메뉴 다 나오고요. 어, 요 깜빡깜빡 오른쪽에 하는 거 보이시죠? 실제 사이트고 전송 내역에 딱 들어가면은 이월달, 자 일월달, 일월달 가면은 그 전에 추천드렸는 것도 흥구석유, 캡스톤 파트너스 다 수익 많이 났고요. 슈프리마 에이치큐 딱 보여드리면요, 일월 이십이일 날 추천드렸고, 요게 지금 두 가지 재료예요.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요래 가지고 추천드렸고, 자동 출입국 시스템, 전자여권 판독 시스템 요거 도입한다. 이게 하나가 있고, 갤럭시 폰에 들어가는 on-device 경량화 관련 이슈가 아직도 있습니다. 차트로 한번 딱 보여드리면요. 자, 요날 좀 올라갈 때 플러스 한 십몇 프로 날 때 추천드려가지고 결국은 상쳤어요. 그리고 조금 더 먹자, 이게 지금 한방짜리가 아니다, 이렇게 해서 눌림목 기다렸다가 한방 딱 칠 때 목표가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수익은 삼십구 퍼센트, 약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시켜 드렸고요. 제주은행 한번 딱 보시면 여러분들이 문자를 요렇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보내드리고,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으로 요렇게 여러분들 상세한 이유들 다 코멘트 해드립니다. 문자로는 이유까지 달아서 다 보내드릴 수는 없고, 여러분들이 야 얼마 사냐 얼마 파냐 이것만 좀 아시면 되죠. 처음 상승하고 요렇게 눌러줄 때 여러분들한테 문자 추천 딱 드렸고, 기가 막히게 상승이 빠바방 날라갔을 때 고점에서 목표가 딱 달성시켜 드렸고요. 요 뒤에 또 좀 갈 수 있지만 그거는 부차적인 문제고, 너무 저평가요. 회사가 중장기적으로도 좋은 종목을 단기적인 포인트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린다는 거 명심해 주시고, 삼성출판사 이월 일일 날 추천드려가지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요렇게 해서 딱 선착순 오백 분한테 드린데 오백십 분한테 보내드렸죠. 예, 조금 뭐 인심 좀 더 써서 많은 분들한테 수익 낼 수 있도록 요렇게 무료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눌러줄 때, 아무도 관심 없을 때, 재료도 좋고 갈 수 있는 뭔가 한 방이 있는 종목을 눌러줄 때 여러분들한테 추천 딱 드려서 추천한 위치 보시면은 기가 막힙니다. 여기서 딱 들여가지고 날라갈 때 팔아라, 뉴스 뜰 때 팔아라. 예, 요렇게 해서 출산 장려 정책, 지금 정책 이슈 테마가 있죠. 재료가 살아있고 차트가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있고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서 오백십사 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요거는 오픈엣지가 날라가기 전에 딱 추천드려가지고, 물론 뒤에 더 갔습니다.
요거는 올해는 진짜 on-device 에이아이 관련주 파운드리 회사인데요. 설계하는 데가 팹리스 회사고 그걸 시공하는 데가 파운드리예요. 우리나라에서 티에스엠씨의 물량을 받아서 파운드리 하는 거의 유일한 회사입니다. 여기가 날아가기 전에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을 추천드려가지고 날아갈 때 팔아드렸다. 그 뒤에 더 갔어요. 더 갔지만 더 가는 거는 까치밥이다. 안전한 구간에만 먹자, 이런 거고요. 이런 재료가 살아있고 확실한 종목들은 나중에 물리더라도 또 갑니다. 뒤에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올해 완전히 히어로가 될 수 있는 종목을 선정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번호로 여러분들 신청 주시면은 선착순 오백 분 해서 제가 또 다음 종목 또 날아갈 수 있는 거, 또 재료가 좋은 거 이런 거 딱 해가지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해서 추천드리고요. 일월달, 일월 말, 이월달에 추천드렸던 이 종목들도 다 날라갔고요. 예, 이렇게 큰 수익 여러분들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빨리 신청 주십시오. 궁금한 종목, 내 종목명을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그 종목에 대해서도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또 삼월 초 프로젝트 참가하실 분들 선착순 모집 중입니다. 빨리빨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